복.덕.방.
안녕 얘들아, 복음을 덕질하는 복.덕.방 스물네 번째 시간 마음의 의사. 지난주 말씀 복습하자. 오늘은 예수님을 직접 만났던 두 사람을 소개할게. 한 사람은 삭개오, 그리고 한 사람은 부자 청년. 삭개오는 동네에서 돈 많은 왕따였는데 예수님을 만나 믿고 구원받았어. 그리고 나서 나쁜 방법으로 모았던 자기 돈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지. 예수님이 시키지도 않았지만 구원받고 나서 자연스럽게 그런 행동을 했어. 한편 부자 청년은 마음만은 구원받고 천국 가고 싶어서 예수님을 찾아왔어. 그런데 예수님은 갑자기 청년에게 청년이 가진 돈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날 따라오라셨지. 청년은 네라는 대답 대신에 걱정만 가득 안고 그냥 집으로 가버렸어. 예수님은 삭개오와 부자 청년의 마음속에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신 거란다. 뭐야, 그럼 부자는 절대로 천국 못 간다는 소린가? 태어날 때부터 특별히 마음밭이 곱고 예쁜 사람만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건가? 우리 마음이 우리 마음의 소망처럼 예수님 따르기가 어려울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여기 약속의 말씀을 읽어보자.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을 뿅 하고 주님께 돌리고 싶지만 내 마음처럼 잘 안 되는 사람 모두 모이렴. 마음이 너무 딱딱해져서 걱정인 사람들도 모두 모이렴. 그리고 이 에스겔서 말씀을 큰 소리로 읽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렴. 하나님, 말씀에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은 새 영을, 새 마음을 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내 몸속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해 주시는 분임을 믿어요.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는 분임을 믿어요. 제 마음이 변화받기를 간절히 원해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렇게 말이야. 사람들이 부자 청년을 바라보며 그럼 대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아, 구원받기 너무 힘들다 말했어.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단다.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단다. 하나님은 죄인 한 사람을 온 우주보다 더 귀하게 생각하신단다. 하나님은 누구도 포기하지 않으셔. 마음을 고치는 의사 되신 하나님께 네 마음을 쏟아놓으렴. 반드시 도움을 받게 될 거야. 그럼 오늘도 기도와 말씀으로 만나자. 복.덕.방 끝.